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저랑 제 친구가 정부 창업지원금 이런 거 하나 신청한 게 있거든요. 최종 발표가 났는데 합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늦가교육학생 모지모TV 김원상입니다. 저는 지금 룩셈부르크 대학교 석사 마지막 학기 하고 있는데 논문을 써야 되거든요. 논문 주제는 보스크림이고 제 친구가 보스크림 관련 이제 스타트업을 하고 있길래 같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저는 논문 쓰고 그 친구는 사업 준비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년 창업자 여러분들 고민 되게 많으시죠? 특히 제가 볼 때는 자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눈을 크게 뜬 다음에 정부에서 어디 이렇게 자금 지원해주는 게 없을까 하고 한번 찾아보시면 은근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전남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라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최종 합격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전남에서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전남에 사시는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딱 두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청년이고 전라남도에 거주하거나 여기서 사업을 하실 외지인 분들입니다. 저 같은 서울 사는 사람들도 지원이 가능한 겁니다. 대신 전라남도에 창업을 한다는 그런 조건이 충족이 되면요. 지원 금액은 금년에 천오백만 원, 내년에 천오백만 원, 후년에 아직 미정이긴 한데 인건비 명목으로 이천사백만 원, 또 잘한 사람들을 슥 뽑아가지고 이백만 원을 더 줍니다. 그러면 삼 년간 max 오천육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사업입니다. 회사원들 모이면 뻔하잖아요. 밥 먹으면서 야, 사업 아이템 좋은 거 있으면 가져와 그러는데, 아니 그런 사업 아이템이 있으면 지금 부자가 됐겠죠. 그리고 뭐 얘기하다 보면은 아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막 그냥 끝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런 창업 아이템 얘기를 할 때 기본적으로 깔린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막 상장도 하고 엠앤에이도 하고 막 부자가 되는 엄청 어드밴스드한 그런 아이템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전남 청년 창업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현실적인 그런 결의 사업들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전라남도에 있는 청년들이 실제 현실성 있게 창업을 해가지고 뭐 전라남도의 특산물을 이용하든 아니면 뭐 전라남도에 없는 무엇인가를 새로 오픈을 하든 뭐 가게가 됐든 그런 거요. 그래서 그런 현실성 있는 아이템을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뭐 전남 코인을 발행을 해서 전라남도의 아름다운 사진들, 예술 작가들의 그런 작품들을 다 엔에프티 발행을 해서 그들이 뭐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겠다 뭐 이런 것보다는 전남 진도의 황칠이라고 전국구 레벨은 아니지만 지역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좋은 식물이 있는데 그걸로 맛있는 그 진돗개 모양 쿠키를 만들어 팔겠습니다. 요런 게 더 먹힌다는 거죠. 그럼 저희는 뭐냐? 저희는 보스크림이거든요. 어떤 거냐면 나 갖고 왔는데 샘플, 요 아토크림이라고 일단 샘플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거 뭐 너무 흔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저희는 여기에다가 전라남도를 잘 녹여냈습니다. 그러니까 뽑히고 최종 선택도 됐겠죠? 요게 파이널 버전은 아닙니다.
지원하는 방법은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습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금년에는 모집을 했고 서류 평가를 먼저 하거든요. 서류는 저희는 되게 담백하게 썼어요. 한 세네 장 정도 썼는데 뭐 엄청 휘황찬란하고 비주얼이 어마어마한 그런 건 안 했고 기본적으로 테이블이랑 스크린샷 몇 개 위주로 했는데 목차는 크게 보면은 제가 여기 써왔는데 개발 동기, 시장 분석, 아이템 소개, 비즈니스 모델, 판매 방안, 사업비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개발 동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진도 그 쿠키 얘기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진도에 몸에 좋은 황칠이라는 식물이 있는데 이걸로 쿠키를 해먹으면 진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도 놀러 온 사람들이 기념으로 사갈 수 있게 진돗개 황실 쿠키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쓰면 될 것 같고, 시장 분석을 해야 되겠죠. 시장 분석은 뭐 진도 관광객 아니면 또 다른 지역에 비슷한 아이템들이 있으면은 그거 판매되는 거 어떻게 잘 되고 있나 이런 거 조사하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제주 한라봉 초콜릿 같은 거, 그다음에 아이템 소개를 해야겠죠. 진돗개 황실 쿠키는 뭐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뭐 이런 식으로 잘 풀면 될 것 같고, 비즈니스 모델 이거는 뭐 판매 방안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뭐 카페를 직접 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도 유명한 가게 샵인샵으로 들어간다거나 또 온라인 판매도 하고, 아니면 초반에 어디 뭐 팝업 스토어를 하고 있다 요렇게 해도 될 것 같고, 또 비즈니스 모델이다 보니까 어디엔 없는 우리만의 독특한 그런 생존 방식, 예를 들어서 황칠나무와 진돗개를 결합한 진도의 대표 기념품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또 사업비 충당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주는 거 초반에 천오백만 원 주잖아요. 요걸 어떻게 쓸 거고, 어, 좀 계산을 해보니까 돈이 부족하다 그러면 뭐 사비를 충당하거나 빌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돈을 메꾸겠다라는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서류 합격자는 면접의 이 배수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서류에 합격했다는 거는 최종 가서 선정될 확률이 엄청 엄청 올라가는 거죠. 또, 아, 서류 합격된 거 보니까 내가 하려는 이 비즈니스가 가능성이 있는 거구나 라고 좀 더 자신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전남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 좋은 게 뭐냐면 나중에 파워포인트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파워포인트를 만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멘토링 교육을 해줍니다. 심지어 이박 삼일 합숙으로 해줘요. 그래서 저희는 전라남도 목포에 있는 현대 호텔에 가서 이박 삼일 합숙을 하고 왔고, 또 끝나고 나서도 일주일 동안 멘토링을 해줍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면접 같은 경우는 여수에 있는 전남창조경제혁신센터 거기에서 실제 진행을 했고, 저는 안 가고 여기 대표자인 저희 폴님께서 다녀오셨습니다. 그래서 폴님한테 온라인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화상회의로 연결해가지고 어땠었나 현장의 분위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지모티비의 모시기 엄청 어려운 분을 모셨습니다. 지금 이 황칠나무가 들어간 보습크림을 제작하고 계신 예비 대표 폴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운영자님 이십오 년 지기 친구고요. 뭐 방금 말씀하셨지만 그 황칠나무 이용해가지고 아토 보습크림 제작해서 사업하려고 하는 폴이라고 합니다.
전남 청년 창업지원금 때문에 여수까지 가셔가지고 직접 발표를 하고 오셨는데 연습은 얼마나 준비하셨고 발표 준비는 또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네. 일단 뭐 프레젠테이션 하는 그 피피티 파일을 따로 또 다시 제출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파일을 제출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에 한 열 번 정도 연습했던 것 같아요.
스크립트도 직접 다 적으셔서 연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스크립트를 따로 적지는 않았고요. 뭐 어차피 그 슬라이드 준비를 하면서 어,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겠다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는 이제 설계가 다 돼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어, 그냥 스- 그 저기 슬라이드 보면서 그냥 연습을 했습니다.
어, 저랑 그때 리허설 할 때 엄청 잘하시던데 제품을 역시 빠삭하게 알고 있어서 그런 거 가능, 그런 게 가능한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발표 시간은 한 몇 분 정도 됐고 거기 한 면접관 분들이라 그래야 되나? 그분들은 한 몇 명 정도 계셨고 또 마지막으로는 분위기가 어땠나요?
저는 면접관 분들께서는 네 분 계셨고요. 각자 이제 다 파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평가하고자 하는 영역에서. 그래서 질문 영역들이 다 공통된 부분들이 있으셨던 것 같고, 분위기는 이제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낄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취업할 때 그 기업에 면접 보러 가서 느꼈던 그런 기분을 느꼈던 것 같은데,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 압박 면접은 아니었고, 뭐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또 가벼운 분위기를 상상하고 가신다면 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발표 시간은 원래는 이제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를 발표하는 시간이 오 분이었고, 이제 그 질문 시간이 십 분으로 예정이 되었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질문이 많이 길어져 가지고 하고 나오니까는 한 이십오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평가 면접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질문은 뭐가 있었나요?
평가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 자기가 양육하고 계신 자녀 중에 이제 아토피 피부염을 실제 앓고 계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저희가 제시한 경쟁사 제품을 실제로 쓰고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 경쟁사 제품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좀 물어보셔서, 근데 사실은 이제 저희가 발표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저희 제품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준비를 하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제 상대 제품을 좀 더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니까 그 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혹시 공유해 주실 수 있는 합격 팁이 있습니까?
일단 자신감을 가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게 이제 실제 근거 없는 자신감이 되면 안 되고 근거 있는 자신감이 돼야 되는데, 그 근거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자기가 지금까지 이 사업을 위해서 노력했던 거, 진짜 치열하게 고민했던 거, 또 공부했던 거, 이런 것들인데, 그거를 이제 말로서만 표현하지 마시고 실제 이제 근거물들이 있으면은 더 설득력 있게 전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품 제조하는 입장이니까 지금까지 노력해서 만든 사- 화장품 샘플을 전해드렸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부분에 대한 증거물을 좀 제시를 해주시면, 그런 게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이만큼 만들었으니까 지원을 해주시면 사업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어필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 계획 이런 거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 저희가 이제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삼 분기 중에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가서 이제 사 분기 중에는 와디즈를 시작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출시를 하고자 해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저희가 경험한 그 창업 지원 사업 관련해가지고 뭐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운영자님이나 제가 성실히 아는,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이 차까지 합격하신 거여서 앞으로 계속 예, 잘 준비해서 출시 그날까지 긴장을 <laughs> 늦추지 말고 계속 정진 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화이팅입니다.
요즘 뭐 넷플릭스 주가 떨어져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제가 넷플릭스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돈이 그냥 막 이렇게 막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런 뭐 좋은 소식 들어가지고 기분이 좀 나아졌습니다. 요 보습크림, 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논문 써야 되는데 큰일이에요. 진도가 안 나가가지고. 다음번에는 더 논문을 많이 쓴 모지모TV 김원상이 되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